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자, 지금 현재 관세 전쟁이 끝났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데, 자, 이게 진실일까? 그리고 어떤 얘기가 나왔는지 한번 오늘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미 상무부 장관이 미중 런던 무역 협상은 유의미한 결실을 맺었다. 자, 그래서 어떤 얘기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들여다볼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블랙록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운용자산은 약 구십육조 원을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출시 일 년 만에 지금 이렇게까지 성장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떤 의미인지 같이 한번 들여다볼 거고요. 자, 그리고 날아가던 비트코인 지금은 왜 박스권 장세에 줄줄이 돈을 빼고 있다. 자, 그래서 진짜로 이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릴 거고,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은 또 어떤 종목 수익 볼 수 있을까 한번 같이 현재 이슈 종목들 들여다볼 거예요. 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시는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 볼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처음부터 끝까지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수익 나시는 하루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 나오는 동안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은 지금 댓글에다가 어떤 종목 몇 프로 수익 봤어요? 한 번씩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차트 분석해드릴 맛이 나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댓글에다가는요, 우리 코인 시장 빨리 불장 올 수 있도록 코인 불장 다 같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혹은 서인아 화이팅 달아주시면은 여러분 돈 많이 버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또 많이 행복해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댓글에다가 궁금한 종목 달아두시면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또 종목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너무나도 좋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댓글 다 달아주셨다라고 믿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기사부터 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미 상무부 장관이 미중 런던 무역 협상은 유의미한 결실을 맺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중간중간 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알기로는 진행하고 있다, 하루 종일 할 거다, 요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서 완전히 끝나봐야 알겠지만 지금 분위기는 괜찮다. 그래서 일단은 이, 이 협상이 완전히 또 끝나봐야지 알겠지만 지금은 어쨌든 좋은 분위기로 계속 흘러가고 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거 끝나고 나서 또 긍정적인 기사 나오게 되면은 코인 시장이 또 살짝 반등하는 요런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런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낮 열두 시 요 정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제 내일 정도 돼야지 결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를 운용한 지 일 년이 됐는데, 자, 벌써 구십육조 원에 돌파가 됐다. 근데 여러분들, 이 현물 이티에프 블랙록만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엄청나게 시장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갑자기 관세 얘기하다가 왜 현물 이티에프 얘기를 갑자기 하느냐라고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관세 이슈 여기에 지금 매여가지고 코인 시장이 못 가고 있을 뿐이지 뒤에서는 계속해서 규모가 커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세 이슈가 해결이 돼버리면 또 지금 키워놓은 규모대로 또 갑자기 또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또 요 기사 다음 거 잠깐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런 기사도 나왔거든요, 여러분들. 날아가던 비트코인 지금은 왜 박스권 장세에 줄줄이 돈을 빼고 있다. 자, 제가 이 기사들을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우리가 관세 이슈만 해결되면은 이 지금 키워놓은 규모 따라서 갑자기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일단 개인 투자자들은 이걸 견디지를 못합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횡보하고 있고 살짝의 하락이 나오고 지금 이런 장세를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가게 되지만 갑자기 또 가파르게 쭉쭉쭉 올라오게 되면은 그거 쫓아서 들어가다가 꼭 고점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다가 갑자기 또 좀 내려와가지고 횡보하면은 아, 물렸다. 역시 나는 투자하면 안 돼. 투자해서 돈을 벌 수가 없어. 다 이거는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의 장난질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안타까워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또 반증할 수 있는 얘기가 뭐냐. 여기서 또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면은 요거는 진짜 우리 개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말 뒷받침해서 보여줄 수가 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랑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요, 요거는 씨브이디 자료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 세력들이 어떻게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나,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나, 요걸 나타내는 거거든요. 보시게 되면은 이 가장 몸집이 큰 갈색 고래와 보라고래는 계속해서 매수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장 몸집이 큰 갈색 고래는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시장이 조정이 오든 말든 계속해서 매수를 해나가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자, 그에 반해서 이 노란색은요, 개인이라고 보셔야 되는데, 자, 이 노란색 개인은 어떻습니까? 지금 거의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지 않죠. 지금 살짝 오르니까 머리를 빼꼼 들었어요. 자, 그래서 개인들은 어떻게 움직이냐. 지금 현재 일억 오천만 원대에 비트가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서부터 일억 오천만 원대까지 쭉쭉 올라가게 되면 일억 오천삼백에서 사백 정도에서 진짜 오르는 거야? 진짜 가는 거야? 이때부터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자, 제가 비트코인 일억 사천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갔을 때도 지금 사셔야 된다. 근데 이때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이때는 죽어도 안 산다, 여러분. 그래놓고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사놓고 살짝 내려오면 물렸어요. 어떡해요? 징징징징. 어쩌라는 거지? 자, 어쨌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심리를 이해는 해요. 지금 내려갔을 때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무서워서 못 사는 거 이해는 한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그래서 전문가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전문가가 이 서인아가 대신 봐주잖아요. 내려갔을 때 우리가 어디가 가장 저점인지 바닥인지 모르니까 내려갈 때 조금씩 나눠서 사고 올라올 때 조금씩 나눠서 팔아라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를 어려워하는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기준 잡아 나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쨌든 잠깐 얘기가 따로 샜는데 지금 현재 세력들은 매집하고 있고 관세 이슈가 만약에 해결이 된다면 지금 뒤에서 만들어 놓은 이 거대한 물량들이 갑자기 한 번에 쏟아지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로 돌아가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금 또 비트코인이 일억 오천만 원대로 잘 올라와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또 눈에 띄게 굉장히 좋은 종목이 하나 있죠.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트코인이 일단 적어도 일억 오천만 원대는 회복을 하고 올라와 줘야 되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오만 원은 기본으로 회복을 해줘야 된다. 추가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조금 펌핑이 나오는 모습이 보여지려면 삼백칠십육만 원 이상 올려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좋은 수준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더 올라오면서 알트코인들의 펌핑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단가대로 비트랑 이더는 요렇게 종가 마감 지켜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그리고 지금 또 이더가 오르니까 알트코인들 뭐 들어가면 될까 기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 한번 같이 들여다보면요. 자, 일단은 지금 엑셀라 오늘 신규 상장했는데 요거는 지금 건드리시지 마세요. 신규 상장한 첫날은 일단 냅둬라, 혼자 놀게 냅둬라 제가 말씀드렸죠. 이 친구는 어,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안정권을 찾게 되면 그때 들어가던지, 자, 오늘 포켓네트워크 오르는 거 보이시죠? 이 친구도 내려왔다가 안정권 찾아서 올라가죠. 자, 아니면 이 친구가 신규 상장하기 전에 다른 거래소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 들어가서 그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나올 때 상승하는 거 수익을 보고 나오시던지 요렇게 접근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엑셀라는 오늘은 건드시지 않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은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채널로 올라와줬기 때문에 좋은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 자, 살짝 조정 나오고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삼천백삼십사 원 이 위로만 지켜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추가적으로 또 상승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포켓네트워크. 어, 지금 포켓네트워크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백삼 원 요 정도를 만약에 넘겨준다. 그리고 나서 정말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백팔 원 이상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또 위에가 열려있기 때문에 또 크게 갈 수 있어요. 자, 근데 일단은 포켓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은 관망을 하시는 게 좋겠다. 들어가시더라도 작은 물량으로 비중을 조금만 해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네트워크는 지금 이렇게 내려올 때도 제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레이븐코인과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조금만 비중을 조금만 해서 들어가 보셔라 말씀드렸었는데, 요거 혹시 들어가신 분들 있으면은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이븐코인, 레이븐코인 같은 경우에는 오늘도 갔다가 지금 또 살짝 내려왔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자, 뭐라고 말씀드렸었냐면 지금 이십, 이십이 점 공육 원 여기 이상 유지해주면 그래도 쭉쭉쭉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거래대금도 좀 들어와 있는 상태고, 이 친구는 상방으로 시장 상황 괜찮아지고서는 잘 올라와주기만 하면은 삼십 원 이상은 또 그냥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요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가격이 이십일 점 구사 원 상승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친구도 제가 이틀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확인해 보시게 되면은 오늘 또 삼십 원 이상 삼십삼 원대까지 갔다 온 레이븐코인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이때 들어가신 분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지금 수익 보신 분들 댓글 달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만약에 내일 아침까지 다시 삼십 원대 이상으로 올려주게 된다면 조금 더 상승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거래량 나오는 걸로 봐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레이븐코인 일단 수익 보신 거 정리하고 나오시는 게 일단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코인, 애니메코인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오늘 또 조정이 살짝 나와주고 있는데 다시 올려서 오십사 점 팔 원 오십사 점 팔 원 여기 이상 올려주게 된다면 또 내일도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요 삼 일 동안 들어왔던 거래량이 완전히 빠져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이상 유지해주게 되면은 한 번 더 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애니메코인도 아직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 단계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보라까지 한번 볼게요. 보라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는 뭐 지금 완전히 다 떨어지는 게 아닌 것처럼 이 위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버텨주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올라온 김에 수익 청산하고 나가려는 물량들이 조금 나와 있어서 저는 조금 불안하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이때 뭐 이렇게 상담 주셨을 때 한 번 슈팅 또 나올 거다. 그때 수익 청산하고 나오셔라 말씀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수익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알트코인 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슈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한번 살펴보겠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코인 시장에 투자해서 여기 뛰어들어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까? 여러분들, 자, 세력이 하는 거 반만 쫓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종목을 어떻게 매집하는지, 어떻게 상승시키는지, 어디서 끊고 먹고 나오는지 이런 거를 조금 파악하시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가는 게 편한데, 요즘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원래는 이렇게 계속 바닥에서 매집하다가 한번 확 끌어올렸다가 그 다음날 바로 내려버리던가 당일날 올렸다 내렸다 요거를 바로 해버렸거든요. 근데 요즘은요, 세력들이 더 영악해졌습니다. 요렇게 며칠에 걸쳐서 차트를 올려요. 그래놓고 하루 이틀 만에 쭉 내려버립니다. 자, 그래서 어 이때 올랐는데 아 이제 개인들이 좀 똑똑해졌거든. 이거 오르는 거 타면 안 된다 그랬어. 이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 좀 있단 말이야 이제. 그래서 이때 안 탔다? 그리고 나서 또 오르는 거야. 아, 이건 아닌데, 진짜 아닌데, 진짜로 이제 고점인데 했을 때 또 올려요. 그렇게 되면 이거는 더 간다. 이건 미친 종목이다. 탔을 때 확 물량 떠넘기고 내려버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즘 어떤 것부터 시작이 됐냐? 유엑스링크 때부터 시작됐습니다. 요 종목 보이시죠? 이때 칠백 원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려서 오천 원 이상 갔다가 확 내려버렸어요. 자, 그리고 바운스 토큰 마찬가지입니다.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며칠간 올렸다가 확 내려버렸죠. 자, 그리고 또 어떤 종목들이 있었습니까? 아르고 마찬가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도 이렇게 올렸다가 확 내려버렸고요. 원래 커넥트도 마찬가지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크 네트워크도 최근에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세력들이 지금 그래서 이런 식의 차트를 계속 만들어내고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세력들은 돈을 벌어가고 있는데, 이 시점에서 서인아를 만난 우리 여러분들은 정말 큰 행운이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뭐다? 서인아가 정말 잘 보는 종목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갑자기 지 혼자 급발진해가지고 미친듯이 올라가는 종목. 이런 거 제가 순간 포착 정말 잘하거든요. 그리고 또 며칠에 걸쳐서 오르는 종목인데 부분 익절, 부분 익절, 부분 익절 해놓고 확 내리기 전에 제대로 크게 한번 먹고 나와주는 거. 요런 것도 제가 너무 잘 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언급드렸던 종목들 최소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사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전부 다 수익 봤던 종목들입니다. 자, 가장 최근에 수익 봤던 마스크 네트워크 한번 보여드리자면 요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마스크 느낌이 좋지 않아서 정리하겠습니다. 이천삼백 원대 들어갔던 거 최종 매도가는 백십칠 퍼센트 오천 원 이상 전량 매도 말씀드렸습니다. 요게 삼 차 분할 익절 들어갔던 거예요. 이렇게 삼 차 분할 익절하고 오천 원대 확실하게 끊어먹고 내려왔다. 그래서 백십칠 퍼센트 수익 봤던 종목. 근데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준비했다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들, 제가 또 두 종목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은 최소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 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곱하기 두 종목이니까 자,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요 이 수익률은 가장 최소로 말씀드린다라는 거. 그래서 이 두 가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선물로 같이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이 종목 나도 궁금하다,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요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시죠? 밑에 내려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자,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여기서 서인아의 미공개 종목, 떡상수의 종목 꼭 체크해 주시고 무료 소통방 참여까지 같이 체크하시면, 제가 무료 소통방에서는 매일매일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요런 종목들까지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체크, 체크, 체크박스 채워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되는데, 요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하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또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에서는 오늘도 이런 식으로 또 수익을 같이 봤어요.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토카막 네트워크, 레이브코인, 애니메코인 요 친구들 제가 지금 확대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요거 차트랑 한번 가격 비교해보세요. 전부 다 수익 실현됐고 오늘 하루에만 세 가지 종목 합쳐서 칠십오 퍼센트의 수익 바로 가져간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 세력들이 오랫동안 계속 끌어올려서 요 종목까지도 제가 수익 확실하게 보도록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같이 좀 참여하셔가지고 돈 제대로 한번 벌어보셨으면 좋겠고, 왜 서인아는 우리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준다고 하고 수익 내드린다고 하는가? 여러분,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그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 돼요, 여러분들. 자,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한테 해주셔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까지 꼭꼭 달아주시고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채워줄 수 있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채워줄 수 있는 이렇게 서로 좋은 사이 상부상조하면서 계속 좋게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스물세 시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 이거 전 영상인가? 댓글이 적게 달렸다고 찡찡댔었나? 그랬더니 좀 많이 달아주신 것 같아요. 감사드립니다. 떡상 코인 여신 서인아 화이팅! 좋은 영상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코인 떡상 달려라 리플 서인아 화이팅 최고! 네, 리플 떡상 서인아 화이팅 다들 감사드리고요. 목소리가 너무 예쁘시네요. 감사드립니다. 리플 떡상 서인아 화이팅! 목소리 매력 크크 감사드려요. 목소리 좋다는 얘기가 많네요. 기분이 좋은데요? 그리고 리플 떡상 서인아 화이팅! 인아 좋아요. 뭐지? 이 종목 질문이 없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은? 오늘 에스비에스 비즈에서 네 시 정도의 전문가가 이천십삼 년도에 리플이 획기적인 코인 기술이었는데 지금은 비슷한 알트코인이 많아서 위치가 애매하다 이러는데 서인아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글쎄요. 근데 뭐 비슷한 기능을 가진 종목들이 나올 수는 있지만 리플처럼 자리 잡은 종목은 아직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이제 리플의 자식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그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리플이 올라가면 같이 가곤 하지만 리플만큼 영향을 펼치기는 힘든 종목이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획기적인 기술력 다 좋아. 획기적인 기술력, 뭐 새로운 종목 다 좋은데 그 친구들이 자리를 잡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직은 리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이코 봐주세요. 타이코. 지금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지금 바닥에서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 아직은 거래대금이 적어요. 이 친구도 보라처럼 한 번은 또 슈팅 쏠 거예요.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천이백 원 근처까지도 한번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올라오면 수익 실현 한번 제대로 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서인아 화이팅 리플 떡상 감사드리고요. 오늘 궁금한 종목이 별로 없으셨나 봐, 우리 여러분. 근데 시장이 그냥 저냥 횡보를 하면 물리는 종목도 뭐 수익 크게 낸 종목도 이런 것도 별로 없기 때문에 궁금한 종목 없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내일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댓글도 달아주시고 우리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